아까. 야, 나 책도 없어졌는데? 생각해보니까.
나도 없어짐. 만들어야 돼.
어떡하냐? 아, 새로 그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?
어.
그건 아니지. 아, 범섬을 욕부터 박아야겠다.
아하하. 아니, 뭐, 뭐임? 아, 너가 보낸 거구나.
<laughs>
<laughs>
뭔 일이야?
아, 망했어, 범수.
왜?
우리 아이템 다 없어졌어.
왜, 왜, 왜?
보스를 한 마리 잡았거든?
어.
근데 그 보스가 너무 세.
어.
그래서 아이템이 다 폭발돼서 우리 좋은 거 다 없어졌어.
그러니까 우리가 망한 게 아니고 너네가 망한 거 아니야?
<laughs> 그냥 너 탓하고 싶었어.
아니, 야, 그래, 왜, 아니, 왜 나 없이 잡으러 가냐고.
아, 그거,
지환이가 하재.
아니, 지환.
너 언제 올 줄 알고 기다려. 할 것도 없는데.
아니, 지환, 너가 어제 죽지 않았던 건 내 무지막지한 포션 공세가 있었기 때문인
아,
아, 근데,
걸 잊었어?
범수, 오늘은 아니야.
진짜야.
오늘은 아니야, 범수.
한 방에 죽어.
진짜야. 한 방에 죽어, 진짜.
야, 너 그 만렙 팔이랑 그거 다 잃어먹은 거야, 그럼?
어, 망했어. 어, 다 없어. 칼도 없어졌어.
다 뗐네.
어. 아니, 범수 진짜 그냥 걸어갔는데 죽었다니까?
당근이 잠깐만 어떤 거였지? 당근이 야간 투신가?
어.
어,
오자마자 포션 만들어?
당연하지.
와, 지긋지긋하다.
먹지 마.
<laughs> 진득하네, 진득해.
그냥. 먹지 마, 그럼.
다 야무지게 먹을 거야.
어? 안 줄 거야, 나는.
입 벌릴 거야, 나. 입 벌릴 거야.
음흠.
네크로노미콘.
책 내가 좀 쓸게. 와, 안 써져. 주인이 있어서 안 써져.
어떡하냐?
범수가 써줘야지, 그거. 와, 자하르. 아까 죽였는데, 갑자기 말 걸어. 넌 이 책의 주인이 아닌 것 같군 하면서.
<laughs> 아, 그렇네.
아,
진짜 걔가 마지막이었네. 자하르. 맞네. 소름.
<laughs> 뭐가 소름. 별, 별게 다 소름.
리액션. 아, 유튜브용 리액션.
와, 리액션까지.
너 때문에.
프로. 아,
효율 1만 붙여놓을까?
야, 그 다크월드 그 절벽까지 왔는데 하나도 없어. 레전드.
우리 그림자 보석 구한 다크월드 양 있지 않나? 1100에 700인가?
그거 한, 야, 거기서부터 우리 집까지 그걸 밀로 꼬셔서 끌고 오라고?
어.
없다며.
어, 토나.
없다며.
어, 집터 안 좋다니까?
거기 아니면 더 멀리 가야 될 수도 있어.
내가 볼때 집터가 안 좋아.
아니, 내가 봤을 때 애들이 주변에 양 다 죽였어. 양고기 많더만.
킹능성 있다고. 자, 김범 진짜.
구경.
진짜. 어?
구경 온 거야 나.
아, 그래? 진짜. 이거 양 죽이 한 마리라도 죽이기만 해.
어? 지금 협박한 거야 나?
야, 이건 안 돼. 이건 모두를 위한 거야. 이건 안 돼, 안 돼, 안 돼.
근데 양털 왜 필요해 이완?
가방.
너 가방 안 만들 거야? 가방 안 만들 거야?
그냥 양털 필요해?
어.
어, 많이 필요해.
그런 거라면 내가 참을 의향이 있어.
어, 나 FFF 눌렀어.
<laughs> Alt F4 눌렀어.
어?
실수로. <laughs> 어.
Alt F4 왜 누르는 거야? 몸으로 밀어.
됐다. 너다, 너다. <laughs> 시프트 누르는 거 봐.
<laughs> 지환이 미는 거 개웃기네. 그냥 쳐다본대 양이? 얘 뭐야 하면서?
그러니까 올라가.
아 근데 또 뭐 뭐야? <laughs> 뭐야 지환?
<laughs>
아니 그런 사기템이 있었단 말이야? 이 새끼 빵댕이한테 때려도 되냐?
왜, 뭐 했는데?
뭐야.
아니고 애기 빨리 크게 만들려면.
밀 먹여, 밀 먹여.
그 8개 재단 8개 해가지고 합치는 거 있잖아. 거기다가 인챈트된 책 8개를 놓고 하면 그 8개가 다 합쳐진대.
그러면 그 뭐야 진짜 끝판무기 되는 거야 지환?
어. 어,
어디 가자고? 거기 가자고?
막 떨어져야 되는 가는 법이 정확하게 모르겠거든.
뭐야 자유낙하를 해야 돼?
어, 거의 오모톨 가가지고 그렇다는데? 내가 알아본 거로는
어?
어, 그냥 <laughs> 죽었는데?
어? 아니, 뭐 하냐, 쟤?
야, 야 가지마 저기. 내가 보기에는 그 문 앞에 몬스터 500마리 있어. 방금 봤거든.
어, 그 맞아, 맞아. 그 암살당해.
나 한번 내려가 볼게.
에?
오, 가진다. 여기 진짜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데? 나가는 길도 없는 것 같은데. 광물이라도 있나? 광물도 없어. 그거 다크스톤 있잖아. 까만 거.
응.
모든 블록이 다 그걸로 돼 있어.
아우, 으, 그렇게 네, 이렇게
오, 징그러.
아야. 뭐야, 뭐야, 뭐야.
오, 뭐야.
뭐야, 앞이 안 보여.
뭐야.
그니까.
어딨어?
우와, 야. 야, 레전드. 진짜 쎄.
안 보여.
내가 갑옷이 안 좋아서. 뭐야, 실명이 무한이야?
야, 저거 조심해. 야, 그거 침 뱉는 거.
어, 어, 발사체. 안 통해.
활 안 통하나 보다.
어, 뭐야, 잡았어.
아니, 어딘지 안 보여.
<laughs> 강력한 두루마. 오, 뭐야. 오,
아야, 아야.
오, 경험치 준다. 어,
다야? 없는데?
야, 얘 칼 같은 거 안 떨궜어?
야, 칼?
활?
지원, 나 칼은 안 주워 먹었어. 아, 지원아, 혹시 이거 말하는 거니?
어? 뭐라고?
아, 이거 말하는 거야? 너가 말한 칼 이거 말하는 거 같은데, 지원?
<laughs>
뭐 이상한 까만색 칼이 있을 거야.
어, 그니까 같은데, 너?
어,
어, 야.
어,
아, 에반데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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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세, 이거?
야, 이거 나 레벨 다 날라갔는데? 야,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왜, 왜, 아, 안 먹을게, 안 먹을게.
인챈트 하지 마, 인챈트 하지 마, 인챈트 하지 마, 인챈트 하지 마.
아, 안 먹을게, 안 먹을게. 어, 너 저기 이렇게 뿌려져 있으면 저거 하나 훅 간다, 저거.
이거 보 보였어.
30 데미지.
이거 봐.
<laughs> 공격력이 30이야. 아, 그 영혼 다 채우면 뭔가 스킬이 발동되지 않을까?
아, 진짜? 다크 초코 쿠키야?
어, 약간 비슷한 칼 생긴 게.
아, 아,
언제 죽여? 1024마리?
그니까. 왠지 안 할 것 같아, 이거. 모두 삭제할 듯.
리얼. 빠이?
뭐?
같이 다녀.
뭐이?
밤이야, 무서워.
만들어주지.
그러니까.
대장.
내가 얼마만큼, 어?
한 명이 어그로 끌어, 앞에서 그러면.
찍기.
어,